오빠 전기쟁이의.
오늘 사무실에서 펑 소리와 함께 타는 냄새가 난다고 해서 가보았더니 전열 쪽 분전반에 메인 차단기가 반쯤 내려가 있었습니다. 차단기 절연저항 측정법을 알고 싶습니다. 저압 전로인 경우는 반드시 250V 메거로 측정해야 한다는데 회사에 있는 절연저항계가 1000에서 2000V 메가옴인데 저압 차단기 절연저항을 측정해도 되는지 부하 측에서 어떤 것에 절연이 안 좋은지 찾는 것도 궁금합니다. 절연저항에 대한 개념이 없는 상태에서 질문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절연저항에 대한 개념과 측정법이 궁금해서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펑 소리가 났다면 지락보다는 단락으로 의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합선 쪽으로 찾아보십시오. 절연저항 측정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220V에는 500V 메고로 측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선간, 상간 절연저항 측정을 합니다. 선간은 부하가 연결되어 있을 경우 0메가옴이 나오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간선에 부하 차단기를 내려놓고 합니다. 상간 절연저항 측정은 하나는 접지선에 하나는 선에 절연저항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0.2메가옴 이하라고 반드시 사고의 위험이 있는 것은 아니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000V 메거를 저압계통에 사용 시 절연 파괴가 일어나 정상인 것도 절연저항이 0메가옴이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 주의하십시오.